Shit. Shit! 아!
こ こは天国 ですね。
구십사 레벨인데 스카 스페코가 있다고? 오월 이십일 보루? 그냥 스페코 리세계네. 음. 안녕하세요. 두 달 전에 시작한 뉴비입니다. G스토리님 예전에 매운맛 영상을 보다가 계정 조진 건가 싶어서 상담 신청해봅니다. 목표는 아프레나 일, 언젠간 일찍 해보는 걸로 잡고 있고 한 달에 후구팩 한 개랑 월정액 같은 거 전부 사고 있습니다. 과금력이 상당하시네요.
ジュエルはよく考えて使うことね。無駄遣い厳禁。
월 후구팩 하나. 후구팩은 사는데 왜 이건 안 사? 이게 제일 좋은 건데 효율. 물어보고 싶은 건 캐릭터 육성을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랭크가 낮은데요? 왜 이거밖에 못 밀었어? 요즘 구십사 레벨이면은 이십이 챕터까지는 다 밀어요 누구나. 못 미는 사람 본 적이 없어요 최근에. 본인이면 본인의 역량 부족이거든 이건. 십삼 랭은커녕 지금 십이 랭조차도 없는 건 좀 문제가 심각한데요. 거기다 심지어 오늘 노멀 두 배 끝날이잖아. 그러니까 지금까지 spec up을 할 수 있는 날짜가 충분히 앞에 삼 일인가 있었음에도 spec up이 안 된 상태잖아 지금. 이 정도면은 거의 다 밀려 있어야 돼요 지금. 장비 파밍을 어떻게 하고 계신겨? 장비도 없는데? 뭐가 이렇게 빵꾸가 많아? 나중에 어떡하려고. 대연자 존나 많이 들어가는데 이거. 이거 한 사백 개 필요한데. 스태미너 충전 안 해요?
青い海、白い砂浜、輝く太陽、そして美味 しいお魚。
하는데? 어디에 스태미너를 쓰고 계신 거지?
ここは天国ですね。ここで手に入れたアイテムで専用装備を作成できるみたいね。
Oh my
アイテムが集まったら早速作ってみましょう。
shit. Shit! 아! 아유 씨. 아니 캠페인 일정이 뭐가 필요해. 그냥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이렇게 화면 누르면은 나오잖아. 캠페인 중. 캠페인 중이라고 나와 있잖아. 이 캠페인 일정이 뭐가 필요해. 그냥 누르면은 어? 여기 하드에 여기 불 안 들어와 있으면 노멀이구만 이러면 되잖아.
어? 봐봐! 불이 안 들어와 있잖아. 여기, 여기 불 들어와 있잖아. 여기 이렇게 캠페인 중이라고 뜨잖아. 개최 중이라고 뜨고, 여기도 캠페인 중이면 캠페인 중이라고 뜨잖아. 아무것도 안 떠있는데 여기 지금, 아이고 씨, 혈압 올라서 죽겠다. 예, 어디 이렇게까지 재능기야 열심히 시켰으니 한번 봅시다. 얼마나 재능기가 잘 돼있나. 리마 삼성, 시주루 사성. 본주님 이거 너무 티나요. 이거 이거 영상 보기 전에는 하드 파밍 제대로 하지도 않은 것 같은데? 급하게 부랴부랴 어느 기점부터 캐기 시작한 것 같은데, 아오이는 그래도 좀 전부터 캤는데, 본주님 이거 내가 좀 관심법을 써야겠다 오랜만에. 내가 딱 지금 본주님의 본심을 딱 봤는데, 본주님 이거 하드 돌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이거. 응? 이거 야매야 야매. 예전부터 꾸준히 돈 게 아니라 어느 순간 헉 이거 내가 딱 개, 어느 공략을 보니까 이거 내가 좆된 거 아니야? 이러면서 부랴부랴 하더라도 캐서 어떻게든 만들어보자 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정작 노말 두 배는 그냥 통째로 이렇게 뭉탱이로 줘가지고 이렇게 휴지통에 버리듯이 그냥 이렇게 팍! 파밍이 순서가 있어, 순서가. 어? 그거 내가 최근에 올려줬잖아. 파밍 순서라는 게 있다고. 안 올렸나? 올린 거 같은데 나 얼마 전에 파밍 순서. 자, 이 번 아프레나 지, 덱 더 좋게 할 수 있는지. 아프레나 덱. 아프레나 미미 미사키는 쓰고 있는데 미미가 왜 노란템이야. 아유, 시오리 당장 쓰지도 않을 건 왜 전장에다가 삼성이를 만들어줬어? 아니 삼성이래. 전장에다가 보라테두리는 왜 줬어요? 삼성 만드는 거 맞는데. 예. 당장 쓰지도 않을 텐데 쓸 데도 없을 텐데 지금. 뭐 쿄칸 키우는 거 맞고. 아리산 왜 키웠어? 얘 아예 쓰지도 않는데 이제. 본주님이 이거 현역으로 뛰게 할 때쯤이면 얜 영구퇴물이에요. 영구퇴물. 쓸 일이 없어 내년까지. 장비팩 뽕에 취해서 이게 올려. 야 잠깐만, 장비팩을 샀는데 이 모양이라고? 이게 무슨 소리야?
主様のジュエルで貴重な品々を購入できます。
누구인가?
ですが。
지금 누가 장비팩 소리를 내었어? 누가 장비팩 소리를 내었느냐 말이야! 홀리 쉣. 장비팩 손도 안 댄 줄 알았어. 이거 장비팩까지 샀다고 하면 더 충격적인데요, 본주님. 그냥 안 샀다고 말이라도 하지. 어? 샀다고 하면 욕만 더 먹어요. 왜 그랬어? 왜 그렇게 말을 꺼냈어? 욕만 한 바가지 먹잖아 지금. 그 덕분에 또. 어머나 세상에, 마나가 칠십팔만이네.
あなたと海で遊ぶなんて。
구십사 레벨이면 마나 한 삼천만원 있어야 돼요 지금 최소한. 지금 본주님이 당장 필요없는 캐릭이 지타, 할도, 할사키 얜 백십 레벨 넘어야 돼요 쓰려면. 스페코도 필요 없어 본주님한테는. 얘 재능기화 시킬 여신석도 없잖아. 리노도 그렇고. 당장 안 쓸 거잖아 이거 네 마리다. 얘도 당장 안 쓸 거고. 어? 야, 이 장비를 얘한테 줘야지 미미한테. 리마랑. 아이고 세상에 씨. 이리 슬플 수가 있나. 음. 삼 번. 지금 아레나 쓰는 방덱이 제대로 효율을 내려면 푸딩 전장을 껴야 한다 들었는데 삼성일 때 껴도 되는지. 당연히 안 되죠. 전장은 아무리 좋아도 오성을 넘볼 수가 없어요. 오성 먼저 가세요. 노말 두 배 때는 노말만 캐세요 제발. 지금 랭크작도 제대로 안 돼 있어서 개판이에요. 이대로 가면은 본주님 장비팩 산 거 그냥 다 휴지통에 이렇게 뭉탱이 져가지고 이렇게 바닥에 버리는 거예요. 하드는 돌고 싶으면 이리아랑 쿄우카만 도세요. 이거 마저 미시고 스토리 그리고 계정 다시 키워야 되는 정도인가요? 그런 소리 하지도 않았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다시는 안 키워도 돼요. 예, 걱정하지 마요. 주얼도 많잖아요. 걱정은 안 해도 되는데 키울 거랑 안 키울 거를 좀 정하세요. 예, 지금 안 쓰는 거를 키우고 있잖아. 내가 지금 그 예를 들어서 어? 다른 가챠 게임을 하고 있어요. 응? 다른 가챠 게임을 하고 있는데 옆에 G스토리 일 있고 오른쪽에 G스토리 이가 있어. G스토리 A는 에스에스급이고 G스토리 이는 Z급이야. 쓰레기야. 완전 핵폐기물이야. 그럼 얘 손대야겠어? 안 돼야겠어? 안 되겠지. 당연히 S급한테 일단 몰아주는 게 낫겠지. 그런 식으로 한 말이야. 롤로 비유해도 가능해요. 미드가 페이커고 bottom이 브론즈야. 그럼 누구 키워야 돼? 페이커를 키워야겠지. 어? 님이 정글러라면. 간단해. 좋은 거부터, 어? 가능성이 있는 거부터 그런 거 먼저 키우라고. 아, 텐세 쿨탐 차서 중간 점검 받으러 왔습니다.
また このお花 畑に一緒に見に。
텐세 쿨탐 차서 중간 점검 추가로 해야 할 일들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음. 이거 뭐야? 왜 못 깨고 있어?
愛し合おうじゃないか。
크리스 있으면 깨지.
私とクリスチャンに勝てるかな。
크리스가 얼마나 좋은지 보여드리죠.
負けられな い。
아까 크리스 없던 분이 있었죠? 진짜 성능 차이가 말도 안 돼.
亀と言うな。
それ
歌ナンバーズアバロン。狂気の時 間 だ。
아레나 일찍 계속 새로 고침하면 되냐고요?
いつま で
계속 새로 고침하시면 돼요.
ビビらせてやる。
열어줄 때까지 중간중간 한 번씩 쳐주면 돼요.
いつまで持つかな。さあ行こうか。
サンライズプロテクション。
亀と言うな。ウルフェバイト。ナンバーズアバロン。インフェルノシールド。
ビビらせてやる。
食らうがいい。覚悟。狂気の時間だ。
サンライズプロテクション。
食らいやがれ。負けられない。死ね。
ビビらせてやる。
いつま でも
여기서 아도겐 몇 대 맞아줘도 돼요.
みんなに力を。
楽しもうか。
됐어.
ラストみたいだな。
가자. 브레이브 하울링 반각이랑 다 들어가는 거 보고.
あれが今回またすごい骨格。
亀と言うな。しろよ。ぶっ飛べ。ウルフェバイト。インフェルノシールド。
델로 하단 깬!
道を開けな魔物ども。宴の始まり。ナンバーズアバロン。負けられない。いつまで持つか。
サンライズプロテクション。
死ね。
みんなに力を。
覚悟しろよ。インフェルノシールド。ウルフェバイト。ナンバーズアバロン。
어때요?
サ ンライズプロテクション。
정말 쉽죠?
楽しもうか。その程度。
今回はどうに。 まあ
이게 크리스가 있고 없고 차이예요.
だってうわ か
천지 차이죠. 이걸 왜 못 깨고 있어?
みんなを守れてよかった。
깨졌으니까 백만원. 모니카랑 이리아 슬슬 키워야 돼. 아씨, 사렌이 없네. 아, 왜 사렌이 없어 또?
아니면 나나카를 좀 이 랭크 정도까지만 찍고, 나나카 이 랭크만 찍고 여기 반각 스킬 있거든? 이거 다 찍어주면은 이리아로 잡을 수 있어요, 무임이. 아까 해보니까 되더라. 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얘를 이 랭크로,
솔직히 말해 에밀리아 무릎밖에 못해서 샘나는 거지. 키키키읒 아조씨 맘 다 알어.
아, 간지러워가지고. 음. 어. 이거 이 랭크에 이거 스킬 강화해주면 아마 원빵 날 거야, 동레벨이면은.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리아가 몇 랭크가 나오냐가 중요한데, 지금 이제 무, 이제 슬슬 키워야 되긴 해요, 이리아. 프레나에선 못 쓸지언정 아레나에서 좀 올라가려면 써야 되거든. 몇 랭크 나오냐? 나나칸 어차피 딜이 개쌈 노딜 캐릭이라 뭐 육, 오, 칠 랭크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하고 이 뭐 이런 무의미 덱 같은 거 저격할 때는 그냥 이렇게 유카리를 아직도 안 키워놨어, 유키랑? 이제 키워야지 슬슬. 세상에 육 랭크. 그래, 그럴 수 있어. 만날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 잠깐만, 너 뭐 키우려고 그랬냐? 오, 쉣. 허신이. 내가 말하다 만 이유가 너무 나이 들어 보여서 <laughs> 안 한 건데 그걸 끝까지 이으면 어떡해. 젊어 보이고 싶어서 안 했는데 어, 아무도 못 알아듣는 것 같아가지고. 트리니 앞 클립 따치.
美しさをお届けするよ。あなたに力 を。
야 잠깐만, 이러면 이리아가, 야 이거 사례 없으면 절대 안 되는구나.
アンコール。
생각해보니까 주유가 이렇게 가는구나.
ちょ、メロメロにな。僕が倒れた後に花が咲く。
야 이거 어떡해? 큰일 났네.
원주로 하면 되지. 어, 원주. 아, 잠깐만, 얘 사렌 있고, 아이씨, 이리아 있구나. 아니, 무의미 때려잡는 거 보여주려고 한 건데, 어, 원주로 하면 되지. 원주로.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뭐 망한 거 아닙니다. 이렇게 하면 사주 사열로 가잖아. 어? 뭐 이렇게 트집을 잡어? 사실 시청자는 아무도 아무, 아무 말도 안 했지만 지금 저 혼자 민망해서 그래요. 건드리지 마세요.
宴震えろ。あなたに力。応援。バーミリオンバイト。
아, 왜 안 죽어, 씨! 레벨 좀 더 올리세요. 네, 레벨 좀 더 올리면 잡힐 거예요 아마. 그래서 프레나 덱으로 이제 이리아 덱 하나, 무의미 덱 하나를 써야 되는데 원래는 사렌 정가 빨리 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본주님은. 예, 사렌 정가를 빨리 하시고. 음, 미미도 슬슬 육성 준비하셔야겠죠. 좀 낮긴 한데 뭐 이성 전장도 나름 괜찮아요. 이리아 잡으려면은. 음. 미츠키랑 해서 같이 육성하면은 괜찮은 시너지 나올 거예요. 모니카도 키워 놓으시고. 음. 하지만 그 전에 제일 중요한 거는 메인 덱을 보라색을 많이 만들어 놔라. 음, 설명 끝. 잘하고 있어요.